예, 안녕하십니까. 석초입니다. 오늘은 3월 6일 또 석초가 11번 갖고 있죠. 요즘은 중두값 난나값이 상당히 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약간 또 가격이 생각보다 좀 비쌀 수가 있습니다. 자세히 잘 보시고 선택하십시오. 1번 난초는 아가씨 죽다리 잘생긴, 변이 잘생겼습니다. 자, 아가씨 두 초. 그 다음에 신라에, 신라는 이것도 잘생겼습니다. 생긴 대로 뭐 값어치를 하니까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잘생긴 거는 잘생겼다 해야지 뭐. 잘생겼습니다. 신라에. 이건 완전 한재편이에요. 신라. 그 다음에는 산채단염. 저 꽃이 다 오가 있습니다. 산채단염입니다. 힘도 빡빡하고 나사지도 들은 거지 뭐. 산채에서 계속 이제 발전하고 있는 중입니다. 벌써 뭐가 아닙니까? 보세요. 질도 억수 두껍게. 산채단염입니다. 봐보세요. 그 다음에 장단염. 이것도 잘 생겼어요. 벌써 오갖고 봐보세요. 바치 모양. 자, 장단염제 입변중투. 변이 또 잘 생겼습니다. 봐보세요. 입변중투에 이런 데서 종자가 좋은 종자 만들십시오. 입변중투. 만물. 항복류에 봐보세요. 항복류 거마소무지에, 거마소무지입니다. 요거 항복류 잘못 꺼선. 거마소무지에 기라의 쌍장입니다. 쌍장. 천왕. 요거는 계속 팔고 있는 홍화에 홍화. 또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1번까지 난초 뿌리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예. 그러면 1번부터 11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천천히 잘 보시고 따라주십시오. 오늘도 <clears throat> 종자무 종이 많습니다. 1번 난초는 아가씨입니다. 아가씨. 봐보세요. 우람한 아가씨 하나 들어갔습니다. 자, 두 쪽짜리 13cm 나오고 넓이는 0.9.
가격은 138만원 책정했습니다. 종자목 좋지? 뿌리도 건강하고 봐보세요. 138만원에 종자입시오. 작도 잘생겼습니다. 아가씨 138만원 책정했지요. 뿌리도 건강합니다. 작도 잘생겼습니다. 보세요. 그 다음에 난초는 우라마 신라 두 줄짜리인데 아주 잘생겼습니다. 완전히 환염병 같이 멋집니다. 뿌리는 요렇게 8cm 나오고 1.1까지 나오고 1.1 납득합니다. 이게 완전히 환엽 같이 막 아주 우라마이 생기면 두 줄짜리 좀 비쌉니다. 요즘 신라값이 약간 올렸죠. 가격은 75만원 책정했습니다. 75만원요. 이 잘생기면 좀 비쌉니다. 신라도. 뿌리는 건강하고 아주 잘생겼습니다. 봐보세요. 잘생겼지? 아주 우라마이 생겼습니다. 이거는 두 줄짜리 75만원 책정했습니다. 이런 데서 종자를 받아야 확실하게 올라옵니다. 진짜. 그 다음에는 산채단이죠. 산채에서 요 밑에 요 생강거이 싶은데 같이 달아갖고 계속 썩어갖고 올라오니 산채 단엽입니다. 단엽 명색이. 잎이 많이 안 눌리지만 완전히 단엽입니다. 까락지 완전히 단엽입니다. 이거 받아보시면 느낌이 나와보세요. 다슬이 들어있는 거 있지요? 이거 봐보세요. 산채에서 지금까지 키우고 있는 겁니다. 요걸 산채에서 키운 거. 변도 잘 생겼습니다. 힘도 빡빡합니다. 산채 단엽 12cm 나오고 넓이는 0.7, 가격은 13만원 책정했습니다. 이 종자입사 이런 거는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아직 산채에서 올게 신화받고 계속 이제 발전할 것 같네요. 요거 산채한 겁니다. 요거 산채 단엽. 그 다음에는 장단엽. 변이 아주 잘생긴 장단엽 봐보세요. 우라마 생겼습니다. 장단엽입니다. 완전히 바가지. 올바가지입니다. 올바가지. 잘생겼지? 장단엽 두 줄짜리 16cm 나오고 1.1, 넓이 1.1까지 나오고 1.1. 잘생긴 장단엽 15만원 책정에 15만원요. 뿌리는 건강하고 신화까지. 뿌리는 건강합니다. 장단엽. 그 다음에는 입변 중투에 이것도 변이 아주 잘생겼어요. 봐보세요.
뿌리는 건강합니다. 자, 입변중 단축 12cm 나오고 1cm까지는 1cm. 가격은 15만원 책정했습니다. 요 변이 잘 생겼습니다. 입변중투 15만원에 봐보세요. 딱 힘도 빡빡합니다. 이건 힘도 빡빡하요. 딱 잘생겼다 아닙니까? 딱 끝이 다 오갖고 입변중투에 뿌리는 요렇게 건강합니다. 15만원 책정했죠. 다음에는 만물예, 만물. 주금두와 만물. 만물 들어갔습니다. 세 촉짜리. 신화까지 하나 붙어있네요. 만물 세 촉에 9cm 나오고 넓이는 0.8. 가격은 18만원 책정했습니다. 18만원요. 뿌리는 건강합니다. 18만원예. 자, 마물 18만원예. 다음에는 황목리, 황목리. 입으로 딱 서가 있는 황목리 하나 들어갔습니다. 목류. 색감도 좋습니다. 봐보세요. 황목리입니다. 변도 잘생겼고요. 호성 앰프를 쫙 이래 가로 호선으로 쫙 뭐가 있네요. 여기 가로 호선이 쫙 뭐가 있지. 보이나 모르겠다. 황목리예 한 17cm 나오고 넓이는 0.7. 가격은 8만원 책정해서 8만원요. 잘생겼습니다. 이거 8만원예. 황목류 뿌리 이렇게 신화까지 8만원 책정해서 8만원요. 다음에는 금마수무지에 금마수무지 중투와 소심리. 중투와 소심입니다. 중투 한번 피워보십시오. 이거 반성이 좀 보이는 것 같은데. 중투화로 피워보십시오. 이거 뭐 상처가 반성이 좀 보이는 것 같은데. 하여튼 두 촉에 신화까지. 자, 금마소무지에 15cm 나오고 넓이는 0.9. 가격은 45,000원 책정해서 45,000원요. 뿌리는 짧지만 건강합니다. 뿌리 수는 뭐 억수로 많습니다. 봐보세요. 까만 거는 탄화현상 튼튼합니다.
자, 금화수무지에, 그 다음에는 명명품 기라에 기라. 맞다, 이 말, 기라. <laughs> 기다. 그게 아니고 명명품 기라입니다. <laughs> 아, 참. 네 쪽짜리 20cm 나오고, 넓이는 1cm까지 나옵니다. 1cm까지. 완전히 상자입니다, 기라. 가격은 35만원 책정해서 35만원요. 뿌리는 건강합니다. 뿌리는 건강하죠. 자, 기라 35만원 책정했죠. 기라입니다. 완전 상자입니다. 상자 봐보세요. 완전 상자입니다. 기라. 다음에는 천황이에요. 천황. 달마복류. 뿌리는 요렇게 좀 잘린 부분이 있습니다. 그대로 쏟아게 심으면 됩니다. 달마 천황 17cm 나오고 넓이는 1.3. 가격은 45,000원 책정해서 45,000원요. 뿌리는 건강하고요. 45,000원예. 다음에는 홍화에 앞에 계속 팔았지요. 홍화입니다. 버거치야 홍화. 세척에 꽃 1방, 꽃 2방이 한 개는 떨어져 나갔습니다. 자, 20cm 나오고 1cm 나옵니다. 가격은 10만원 책정했습니다. 10만원. 색감 좋습니다. 홍화 치고 색감 좋지. 자, 홍화 10만원 책정했습니다. 또 이렇게 해서 또 1번부터 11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해 드렸습니다. 잠시만요. 그래서 1번부터 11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 다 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종자무 많이 있으니 천천히 보시고 선택하십시오. 아가씨 신라에 아주 잘생 신라입니다. 신라 진짜 잘생겼습니다. 값어치합니다. 그래도 산채단 장단염예 아주 잘생긴 바같이 모양 완전히 장단염입니다. 입변죽티 천하 기라 금화수무지 황복륜예 만물. 이렇게 해서 또 뿌리 난초 설명 다 해드렸고요. 또 구매를 원하시는 난초 있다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선택은 천천히 해야 됩니다. 난초 뿌리 잘 보시고 보고 보고 또 다시 또 보시고 그래 선택하십시오.
아가씨, 멋진 아가씨. 진짜 우리나라 중토의 뭐 최고봉 아닙니까, 아가씨. 자, 이렇게 해서 또 다 설명해 드렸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예. 항상 감사합니다. 석초입니다. 감사합니다.